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프리티다육입니다. 이번 시간 프리티 다육에서 사장님과 분갈이 하는데 너무 많죠? 다 하는 게 아니라 자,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laughs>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요 예쁜 다육이가 제가 사장님한테 사장님 요 스위티는 뭐야? 라고 했어요. 요거 이 뭐야? 처음 봤는데 뭐 특징이 이게 뭐 샴페인을 닮은 것 같기도 이게 뭐야? 그랬더니 야, 이거 오래된 다육이야. 그래가지고 헉, 진짜 했대요. 사장님이 바로 사장님 거를 그냥 자랑하면서 보여주시는데 너무 이쁘죠 이거.
이거. 이거 그전에도 있었는데 다부가 안 쳐다봤었어요.
네, 눈에 안 들어. <laughs> 음, 펄했으니까.
이게 펄했었거든요.
이렇게 키우기까지 얼마 걸렸다고요?
한 거의 삼 년, 거의 삼 년.
삼, 삼 년.
응.
그러니까는 많은 분들이 삼 년이라고요 <laughs> 이렇게 생각 그러신대요.
음.
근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음.
제가 이거 보고 그래 그러면 나도 할 거야. 바로 이거 지, 저, 제가 집었죠.
맞아요.
저는 일자 수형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일자 수형에 어울릴 만한 다육이 화분들을 지금 다 완전 완전 출동.
출동.
여기서 제일 예쁜 걸로 자 식재를 해주려고 합니다. 자, 이 화분은 제가 판매 영상에서 소개를 했던, 했었던 이 예은분 시리즈에서 나갔었는데 단품으로 나갔거든요. 제일 큰 거 이만 사천 원. 이거 진짜 가성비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락분이라 그러죠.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에온에서는 락분이라는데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음, 이거 너무 좋아. 맞아요. 그래서 들어올 때마다 완판됐었어요. 진짜. 그래서 어, 이 호 영상 나갈 때쯤 되면, 자, 요거는 만 팔천 원.
대중소가 다. 예.
만 팔천 원이고 사장님이 저한테 야, 영상에 내보내면 안 돼. 요거 만 이천 원. 그지? 요거 진짜 요거 사이즈 인기 제일 많은 사이즈 만 이천 원.
네, 맞아요. 영상 나갈 때 때문에 없어.
음, 그, 그, 그런가?
아까 소매소님도 가져가셨잖아.
<laughs> 그러니까 소매소님들 보시면 진짜 좋아하세요. 제가 왜 이거를 했냐면, 자, 수형이 얘가 일자예요. 저는 일자 좋아요. 자, 일자여서 일자를 뭐 언니 일자 안 좋아하잖아.
음, 나도 좋아. 음, 요즘 좋아.
진짜 정말. 자, 요거 일자를 넣을 수 있는 수형이 너무 작은가? 요거는 우리 칼라분, 칼라분.
음.
요거는 이은분. 요것도 이제 소개 영상에 나갔던 이은분.
그러니까 공간 활용이 작으신 분은 작은 게 좋고, 공간이 조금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분은 큰 게 좋고.
음, 네. 그런가? 나 그래서 아예 원형에다가도 넣어보려고 원형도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
네. 그거는 원형보다 타원형이 더 예쁘지 않냐? 밥, 밥, 밥 같아.
타원형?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언니. <gasps>
밥은 멍충멍충?
오, 이거 너무 예쁜데? 이야. 자, 일단 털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거야. 이거 심으려고 하지.
<laughs> 그래?
아, 진짜.
어쩐지 친절하게 내 걸 갖다 주는 줄 알았네.
<laughs> 갖고 와.
아우, 나 진짜. 어, 아우, 정말.
내 거야, 갖고 와.
깜짝이야.
<laughs> 어, 내가 그래.
너무 이쁘다, 언니, 이거. 기다려봐. 나 색, 나 색깔 이거. 어?
아니, 송편 모양 같이 생기지 않았냐, 얘?
어?
송편, 송편 이렇게 봐봐. 송편 같지 않아?
나는 눈이라 그랬는데?
뭐? 눈이래? 아, 눈, 우리 사람 눈. 이게 어떻게 사람, 이게 송편 이렇게, 만두? 이렇게, 물만두 같은 거. 그래서 이렇게, 제가요, 이렇게 엔시노 엔시노 철화를 이게 한 거의 이, 삼 년 됐을 겁니다. 이 년 정도 넘었을 거야. 일단은 이 년 넘었어요. 삼 년 돼가는데 이렇게 쌩얼이 막 터져요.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철화를 식재했는데 요 쌩얼이 터지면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엔 엔시노 철화를 요 쌩얼 좀 터지라고, 어, 많이 터져.
욕심쟁이.
어, 나 욕심쟁이야.
어, 이 큰 화분에 심는 거야 지금?
<laughs> 어.
내가 여기서 아 이거 그
아니, 다부님 이거 심을 때도요, 요거보다 조금 컸었어요.
네.
근데 이렇게 큰 거예요.
진짜?
어, 그러면서 이렇게 쌩얼이 막 터지는 거예요.
와우.
그래서 지금 여기다 이걸 심으려고요. 왜냐면 얘는 철화라 자리 있는 만큼 돌잖아요.
와우 와우.
이게 철화가.
우리 둘이 한 세트 갖고 온 거 알아? 두 개 세트 칠만 원에 나가는데 <laughs> 이게
아, 그래요? 아, 나는 이거 맞췄어요. 여기 이거.
어?
얘네들 갖고 있는 거 색깔 맞춘 거예요.
그렇구나.
응.
그렇구나.
그냥 생각 없이 가져온 게 아니에요.
스위티! 분갈이.
<laughs> 자, 너는 약간, 네.
알겠습니다. 담택은 좋겠다. 이 화분 저 화분 다 넣어보고 제일 예쁜 화분으로 할 수 있어서.
그래서 나한테 많이 혼나요.
그렇죠? 음, 신납니다.
제일 안 예쁜 거 가져가라 그러지? 이러면서.
신납니다. 신납니다.
근데 원래는 제일 먼저 하는 사람이 예쁜 거 가져가는 게 맞아요.
그렇죠.
응.
근데 우리 사장님이 시달려서 그래요. <laughs> 그거랑 똑같은 걸 달라!
<laughs>
이렇게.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제가
이게 요즘 보면은 화분 만드시는 분들의 그 개성이, 이 저기가, 어, 똑같이는 안 만들어지시더라고.
음.
음.
아, 그러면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대부분은?
색감도 그렇고. 당연하죠. 그 약간의 미세하게 다 달라요.
음. 음. 그래.
어.
서인경 화분도 똑같은 게 하나도 없잖아요.
없어요.
음.
애연분도 아까 똑같을 것 같죠?
예언부도 아니야.
틀려요. 예.
유, 그 뭐 유약이 다 다르잖아.
그럼요. 전부 다 달라요.
음, 맞아요, 맞아요.
보면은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똑같은 건 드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분위기를 드리는 거죠.
당연하죠.
뿌리는 요만큼 가지고 갑니다.
어, 나는 그 말이 생각이 안 났어.
뭐?
분위기가 달라요. 그렇구나.
됐습니다.
어, 나 이 엔시노처럼 너무 예쁜 것 같아.
음, 나도 좋아해.
어.
언니, 자, 어, 언니 봐줘. 어떤 게 제일 예쁜지.
응?
자, 요, 어머, 얘 딱이다.
응.
언니, 근데 이것도 괜찮다?
이게 더 예쁘다, 다부님.
진짜요? 언니, 이건 어때?
그건 좀 그 어색하다.
얘는.
왜냐면 다부님 얘도 목대가 나오거든. 어머, 얘 너무 예쁘다.
얘도 이쁜데? 어머, 웃긴다.
어머, 웃긴다, 진짜. 얘가 얼굴이 작아질 거잖아.
나는 그래서 언니 나 빨리 묵히고 싶거든?
다부님 처음에 얘가 얼마나 무식하게 컸는 줄 알아?
응. 진짜?
뭐, 진, 이거 두 배는 됐었지. 근데 이렇게 작아진 거야.
아, 작아졌다고?
응. 왜냐면 묵으니까 작아지는 거지.
근데 언니 야무지고 너무 이쁜데?
너무 예쁜데? 괜찮은데?
뭐야 이거?
심어봐, 거기다. 힘들게, 힘들겠다.
야, 너 뭐냐? 왜 이렇게 이쁘냐? 되게 의외다.
어, 그렇지.
그치?
근데 이 칼라분이요, 잘 살아요.
네.
식물이. 흙이 좋더라고.
그래. 그리고 아니 얘가 물 마름이 언니 좋잖아.
아니, 우리 고객님이 오셔갖고 이 칼라분만 가져가시는 분이 계세요.
어. 왜?
사장님, 이 화분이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음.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나, 언니, 나 진짜 여기다 심어도 괜찮겠지? 아니, 조금, 이 칼라분이 이거보다 좀 더 큰 사이즈가 있잖아.
응.
나 그거 좀 가서 갖고 올까?
가봐.
<laughs> 가봐야 돼.
응.
아이고.
오, 완전 의외로 너무 예뻐.
그러게. 오늘은 다부가 왔다 갔다 하네.
어, 아유,
<laughs> 아이고, 또 하엽이 잔뜩이네 이거. <laughs> 참. 어머, 얘도 냉이뿌리처럼 뿌리가 참, 창, 이게 냄새가, 향이 무슨 진짜 그 뿌리에서 향기 나는 그 뿌리 채소들처럼 <laughs> 이게 향이 너무 좋아요. 이야, 흙도 상당히 좋아요. 지금 이게 철하다 보니까 사장님께서 이게 키우려고 하는 이게 그게 보이는 그런 흙이네요. 간혹가다 이렇게 이렇게 나무 껍데기 같은 애들 보이죠? 어우, 그리고 얘 안 뿌리고 진짜 이 엔시노는요, 물들 때 보면은 정말 환상이에요. 이 물듦이 그 우리 그 넘버나인 같은 거 키워보셨죠? 완전 그런 아이처럼 약간 초콜릿 라인? 이 엔시노는 진짜 초콜릿 라인이 끝내주는 아이입니다.
어, 딱 저기한테 좀만 더 컸으면 하는데 언니 없다.
다부님, 얘도 충분해.
네.
<laughs> 어, 걔가 확 이쁘네. 얘는 좀 작은 듯하고.
작은 듯 하고 얘가 딱 맞을 것 같지.
근데 이제 굳히실 분들은 그 분도 괜찮은데 얘가 당장은 괜찮네.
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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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까 저, 저 아이는 조금 큰 듯하고.
우리 요거 만 이천 원. 오, 가격 괜찮다.
가격 너무 좋은데?
음, 그리고 물마름이 좋아서 잘 살아요.
네, 맞아요. 나중에 보면 애들을 이렇게 빼보잖아요. 요 사이사이에 뿌리가 다 박혀 있어요.
음, 맞아요.
어, 좋아요. 괜찮아요. 제가 해보니까 그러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저도 식재해 놓은 아이들이 있는데 뽑아보면 뽑을 때 뿌리가 거기에 다 붙어갖고 뿌리가 끊어져.
그럼 기분 되게 좋아.
엄청 좋아.
응, 잘 컸으면.
어. 그러니까 그 우리 미소토 이렇게 활착이 잘 된다고 좋아들 하시는데 저 그 소리 들었을 때 좋잖아요.
응, 응.
화분 만드는 사장님들도 다 그러실 것 같아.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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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뿌리가 너무 건강하게 화분 속에서 반응을 잘해요.
음, 음,
그러면 그거 만드시는 분들은 진짜 자부심을 가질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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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왜? 그만큼 내가 좋은 흙을 씁니다라는 거잖아.
음,
그리고 통기성이 그만큼 좋게 만든다는.
음. 야, 너 나랑 좀 날씬해져 보자.
응?
야 말이야.
어, 날씬해지면 이쁠 것 같아.
음,
그리고 어차피 활착하는 과정에서 다부님 막 애들이 살이 빠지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가 제일 못생겼잖아.
맞아. 맞아, 맞아. 적응하려고 할 때가 제일 안 이뻐.
어, 어, 나, 어, 나 간혹 너무 못생겨갖고 외면하고 다니는 애들이 있어.
애들 사춘기 때 안 이뻐지듯이. 응.
너, 뭐, 너 뭐니?
맞아, 맞아.
그러면.
어, 그 순간에 활짝할 때, 물 못 먹고 살 빠지고 할 때 애들이 그때가 제일 안 이쁘지.
음, 음, 어, 그러면서 이렇게 다른 분들이 고임들이 오셔갖고 그, 그, 그런 거 있잖아.
응, 응, 응,
자식이 깨째째 하면은 어머, <laughs> 네, 이렇게 어, 너 좀 씻고 와.
응, 응.
안 보여주고 싶은. 근데 그 깨째째 해갖고 그러고 있어. 아우.
아, 이쁘다. 일자 수형에 요 화분 딱 좋아.
그래야 이상하게요.
응.
쌍두하고 철화하고 일자 수형은 직사각이 예쁘더라고요.
그럼, 그럼.
그래서 이렇게 화분 선택을 잘 하시면은,
난 직사각 화분 그리고 개인적으로 좋아해.
아, 저, 나도 갑자기 좋아.
난 원래 직사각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어요.
진짜?
근데
아니 근데 많은 분들이 직사각에다 뭘 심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어, 나, 나 같은 사람들.
아, 그래요?
근데 의외로 심을 게 많아요.
응. 응.
그리고 수영 있는 애들, 제가 앞전에 춥수 갖다가 직사각에 심었잖아요.
응. 응.
춥수.
응.
멋있어요.
응.
내가 다분히 그거 봤나, 내 영상? 춥수?
아니 나 저기 춥수 언니가 심어놓은 거 봤어.
그쵸? 나 그 영상 할 때, 아, 직사각에도 이런 애들이 어울리는구나.
응, 이뻐 이뻐. 응.
그냥, 그러니까 수형이 너무 걔가 일자였어요.
음. 음.
떨어진 게.
음.
그래서, 어우, 다른 춥수는 동글동글한데 넌 혼자 왜 일자니? 그러면서
그래서 걔가 언니한테 이렇게 그 선택이 된겨?
그때 당시에는 이런 화분이 없었거든요. <laughs> 입고가 안 됐을 때니까.
음. 음.
직사각이 입고가 안 됐을 때는요, 어, 그 직사각밖에 선택의 여지가 없었는데 의외로 그 직사각이 집이 딱이었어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어, 내가 화분 선택을 잘했네 라고 혼자 칭찬했거든.
음, 음,
거기서 붉게 물들면 예쁠 것 같았어.
음.
아나 있지, 있지, 있지. 많은 거야 이게 하엽이. 나 이래서 그냥 철하는 그냥. 이 봐봐. 이까지.
음, 목대 봐. 이쁘다.
이게 완전 꿀벅지야, 꿀벅지.
음.
엔시노도 그렇고 엔시노 철화 다 꿀벅지.
음.
마디바나 턱시판 막 이런 애들처럼 꿀벅지, 꿀벅지.
음.
완전 좋아요. 기분이 좋잖아.
맞아. 목대 굵으면.
근데 이제 이, 어, 이런 애들이 통풍이 또 안 되면 막 그 병충해 좀 취약해가지고서 속상해요.
음. 음.
그래서 이 하엽 정리 잘 하시는 분들은 어, 철화도 한 번씩 키워보세요.
음. 음. 음.
재밌어요. 하엽이 많이 있으니까 그거 정리하는 재미가.
<laughs> 나는 싫더라.
나는 못해. 나 바빠.
나도 싫더라.
나도 그래서 싫어해.
나도 못이여.
왜냐면 이 사이사이 다 이거 하엽을 제거해줘야 아우 깍지나 이런 병충해, 바이러스 타고 무름병 이런 거에 애들 아유 전 이게 잘 안 돼요.
음. 음.
그래서 천지가 지금 나 철화 있는 애들은 막 그걸 못 해줘가지고서요.
저도 안 됩니다.
그렇다고 뭐 그러니까 약은 또 열심히 쳐요. 그 사이사이에 약이 들어가라고.
음.
둘 중에 하나는 잘해야 돼요.
오메 이쁜 거?
이쁘다 다부님.
음, 언니 너무 잘 어울려.
아 뭐야 근데 또 수벌 갖다 또 다 또 또 수벌만 먹였어.
아니야. 얘가 목대가 얼마나 튼실한데. 아, 이뻐라.
아는데
아이고, 이뻐라. 뭐 옆에다 뭐 놓을 거 없나?
아우 불편하다.
안 불편합니다.
진짜
엄청 편안합니다. 아, 언니 얘는 여기다 넣으면 안 되겠지? 근데 이쁜데?
예뻐. 심어도 돼.
어, 이쁘다.
내가 아까 그랬잖아. 음, 화산석 옆에다 데코해서 한번 심어봐. 괜찮을 것 같아요. 나 이거 하엽이 많으니까
그래, 색깔이, 그래, 언니야. 얘 이름이 뭐라고요?
파이어플라워.
어, 근데 얘가 언니 토끼처럼, 토끼 귀처럼 이렇게 피부를.
어, 전에 나 그 추비바니처럼 그 토끼귀처럼 하고 있네.
음, 음.
어이 근데 이두인데 삼두를 갖고 오면 어떡하냐 혼자.
언니, 이두는 얼굴이 크고 변이들이 좀 있더라고.
진짜.
그리고 이거 택배 싸기 힘들어.
뭐시?
애기가 나와가지고.
안 사지 나는.
아, 그래?
그런 애가 남으면 <laughs> 나 잘하는 말 있지.
어. 진짜로. 어.
<laughs>
아이고, 그냥 다 팔렸어요. <laughs> 가는 길에 새끼 떨어집니다, 이거.
어, 왜냐면 네, 떨어져요. 툭 끊어져요.
응, 맞아. 이게 건들건들해, 지금.
그러니까 우리, 우리 실장님들 잘 싸는데도 그 택배 박스가 가는 도중에 어디에 부딪힐지 모르잖아요.
겐들겐들 지금 해. 어.
그 과정에서도 부러지거든요.
어.
우리 실장님들 포장 달인이에요.
음. 진짜 잘하세요.
포장 끝내줘요. 아주 달인이에요, 달인.
음, 진짜. 음, 그리고 자부심 있어. 우리 언니들이 포장하는 거.
맞아요.
응.
막 자기네들 거 간 거 부러졌다 그러면 막 <laughs>
음, 그렇지. 도대체. 어? 그렇게 잘 써.
어떻게 간 거야 박스가 그러면서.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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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포장 진짜 잘해요.
음, 맞아.
포장들을 끝내줘요. 제가 봐도 야, 어디 저런 포장이 나오냐 할 정도로 잘해요.
어. <laughs> 어, 언니, 옛날엔 언니도 거기 앉아서 포장하고 그랬던 거 아니야?
정말 잘해요. 네.
어, 지금 거기 포장해서 그거 뭐야, 은퇴했어?
음. 시간이 없어요. 그 우리 고객님 한 분이 녹기란이 갔어요.
어. 어.
근데 사진을 턱 찍어서 보내셨어요.
네.
사진이, 그래서 난 처음에 가슴이 철렁했어.
녹기란이니까 또 대굴대굴 다 또 다, 다 떨어질 수도 있잖아.
음. 어, 다 떨어진 거 아니야? 그러고.
응.
근데 우리 고객님 뭐라고 칭찬을 해주시냐면 콩알 하나도 안 떨어졌다고.
응. <gasps> 응.
<laughs> 그게 어쩌면 한 개도 안 떨어지고 왔다고. 사장님 정말 포장에 경의를 표한다고.
대박. 진짜.
<laughs> 네. 그래서 근데 그런 분이 한 두어 분 계셨어요, 진짜.
그래.
그래갖고 아 진짜 우리 실장, 그래서 우리 실장님들이 포장 진짜 잘하는구나.
음. 음.
이게 어떻게 하나도 안 떨어지고 갈 수가 있지.
음.
한 알맹이도 안 떨어졌대.
아우, 대단하다.
어, 그러면은 자부심을 가질만 하지.
응.
잘해, 진짜 내가 봐도. 이게 힘든 거예요. 안 떨어뜨리고 그
그럼요. 그 말이 쉽지.
그것도 흙에서 파지도 않고.
응.
<laughs> 그래서 신기했어, 나도.
응.
나도 포장해봤으니까 알잖아요.
응.
다부님도 해봤을 거 아니야.
그럼, 그럼 나는 그거 내 거 이제 이벤트로 가끔가다 선물 드릴 때 포장해보면 아우 진짜.
응. 응. 그럼요. 이거 진짜 포장하시는 분들.
응. 내가 그래서 가끔가다 촬영할 때 우리 실장님들한테 언니 이거 할 수 있어요? 라고 내가 물어볼 때가 있잖아.
그럼요. 그럼
우리 언니들이 할 수 있대. 응? 할 수 있어? 이렇게.
그걸 왜 못해? 그런다.
응, 응, 응.
잘난 척하면서 또 우리 시, 저기 박 실장은.
우리 언니는 다 할 수 있대.
내가 잘났다 잘났어. <laughs> 자, 여기는 그냥 제가 이렇게. 얘는 이 철화는 빈자리가 있는 대로 그냥 지가 알아서 예쁘게 어우 뺑그리로 돌아가요.
응. 돌아가요? 언니야 이거 어딨어? 찍찍이?
음, 고, 음, 뭔, 아, 여기 있잖아요, 뒤에.
아니 그거 말고 찍찍 뿌리는 거. 어, 진짜. 흉, 힐, 충, 힐.
아, 왜요? 깍지 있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음, 살짝 목대 있는 데다가,
어, 뿌려요.
<gasps> 괜찮다. 아주 여기서 하나 가득 대라.
음. 염원 가득.
음, 완전히 가득. 오, 요거는 조금 말랑해지면 뜯어야 되겠다. 요거 요거 위에 상처 다 나네.
음.
아, 진짜 나 얘가 이렇게 이뻐질지 모르고 이거 식재한 거거든요. 이거 이렇게.
음, 너무 예뻐.
네.
얼굴 하나하나가.
네, 여기는 지금 하엽도 제거도 못했어. 시간이 없어요. 근데도 기특하게 아프지도 않고 저렇게 크고 있어.
음. 자, 언니, 요거는 이제 언니가 좀 해주면 안 될까?
왜 내가 해야 되는데?
<gasps> 언니 너무 예뻐.
음, <laughs> 한번 심어.
<laughs> 호들갑. 아니, 넣어서 흙만 넣으면 돼요. 언니가 화산석만 그 옆에다 심어주면 돼.
와, 이때는 내가 또 이 잔마사를 썼네. 소립.
뭐요? 얼마나 오래됐건디?
그렇지, 소립 썼을 때.
나 오기 전이라 그랬어, 언니가. 응, 응, 내가.
그렇지. 소립으로도 내가 이, 얘, 얘가 아마 좀 이렇게 작았어도, 사이즈는 작았어도 아마 덥수룩 했나 봐.
응, 응.
그래서 이 소립을 쓴 것 같은데. 응, 아마 그랬던 것 같아.
음.
근데 요거 봐라. 요 밑에 봐봐, 다부님.
<gasps> 새끼가 그냥 아주 그냥, 응, 보글보글보글.
요, 요 바글바글하죠. 어, 제가 이거 핑크색 이름표, 이 이름표 다른 거 봐. 이거 쓸 때니까 엄청 오래된 거야.
응. 그 이름표 언니 함부로 바꾸면 안 돼. <laughs> 이름표가 언니네 거, 언니네 글씨, 언니네 이름표가 시그니처가 다 된다?
맞아, 맞아. 근데, 근데 다분히 우리 거는 이름표 안 꽂아갈 때가 더 많아. 그래서 내가 가끔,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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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폰데 또 헛소리 한다?
응. 어, 우리, 우리 집 애기들인데.
내가 <laughs> 가끔 그래.
어, 진짜?
진짜로! 그래. 다분히 모르지? 어, 저거 언제 해놨던 건데? 그러면서. 근데 어디서 온지 모른대.
기억력. 어, 기억력도 좋아.
그래서 참 신기하다. 모른댄다. <laughs> 내가 그래.
응. 화분, 언니, 언니네 집 화분이 딱 이, 그거 있는데?
아니야. 가끔, 어,
아, 내가 분갈이해. 그냥 다육이가 온, 온 애들.
응, 그래.
화분 없이.
그래갖고, 어, 저거 우리 집에서 갔는데 모른댄다.
음, 음, 음.
내가 그래.
야, 딱 기억력도 좋네.
아니, 가끔 영상을 자주 보지 못하는데 어쩌다 딱 봤을 때 그럴 때가 있어.
응, 응,
그, 우리 둘 다 그러잖아. 서로 못 보잖아.
응, 맞아. 언니, 이거 너무 예뻐, 의외로.
응?
이 화분이 너무 예뻐.
응, 예쁘다니까.
응, 너무 예쁩니다. 자, 이제
예쁘고 잘 산대.
자, 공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무리를 해보세요.
음, 어우, 너무 예쁘다. 아니, 되게 의외야. 직사각 화분에다가 이게 어울릴까 했었는데, 여러분들 아니에요.
네. 안 그래요. 이뻐요.
너무 예쁩니다.
전 해봤으니까 알아요.
너무 예쁩니다.
엄청 예쁘더라고. 직사각분에 모든 게 다 소화를 해주더라고.
음,
그래서 의외라고 생각했어. 난 직사각분에 안 심는 사람이었거든.
진짜?
어, 나 진짜 그랬어요. 그래서 직사각분에 심은 게 별로 없었는데 요즘 막 타원형 직사각 막 가리지 않고 심어요.
음, 음,
왜냐면 그게 편견이야.
음.
쟤는 안 어울려, 그거.
그래, 그래, 그래.
그걸 깔고 가니까.
음.
그걸 왜 깔아? 일단은 넣어보지도 않고.
음.
내가 그랬거든.
아, 그래요?
예. 어우, 저기 시원하다.
음, 오.
응. 이, 이 세상에 몇 년 만에 하엽을 이제 떠주네. 아, 또 막 먹인다. 좀 생각하, 그치, 생각하면서 먹여.
아니야, 언니 두 개밖에 안 넣었어. 응. 어, 어, 두 개밖에 안 넣었어.
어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봐.
자.
어. 그래야, 잘해, 어, 예뻐.
이쁘지 않아? 너무 이쁘지?
음, 잘했네. 그만 먹여.
알았어. 알겠습니다.
<laughs> 또 대답은 엄청 잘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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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주 일 등이야. <laughs> 예뻐, 예뻐. 그만 먹여.
어, 어, 예뻐, 예뻐. 나도 예뻐.
어, 애 겁먹이면 안 돼.
음, 어, 완전 마음에 들어. 아니, 내가 저기 우리 얘 때문에 저 요 화분에다가 짝꿍으로 좀 해줄까라고 했는데 의외로 진짜 완전 이쁜데?
그래요. 괜찮아요. 예, 맞아요. 예뻐요.
대박이야.
대박 예뻐.
응,
그리고 대박 의외야. 잘 심네.
응.
<laughs>
오, 이쁘다.
잘 심네, 이제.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진짜 잘 심어. 다부가 요즘 부쩍 분갈이 잘해.
그래?
어, 이제 막 이게 많이 심어본 사람이 저게 능력이야, 보니까.
어. 그래?
음, 많이 심어보면 는다니까. 안 늘 수가 없어.
응, 그렇군.
어. 와.
어, 너무 이쁘다. 진짜.
사부님 속살이 이만큼 보여, 이제. 하엽 이만큼 뛰었어, 나.
우와.
야, 이게 하엽 뛰는 게 일이구나.
뭐야, 안 해본 사람처럼.
음, 나 철화 하엽 잘 안 뛰어.
아, 예쁘다.
힘들어서 그렇지.
오늘 너무 예쁘다. 완전 칭찬해.
그러게, 얘 참 예쁘게 생겼네.
그러네. 아니, 그때 사장, 사장님 거 그 뭐였었지?
어?
거기 쭉 나오네.
추비반이.
취비반이. 그게 딱 보고 나한테 이쁘더라.
보이지?
아니, 오늘, 오늘 그, 그, 그 모닝듀, 모닝듀 군생에서 이런 수형을 갖고 그 고객님 매니아님이 엄청 고민하시는 거야.
걘 생장점이 멈춰갖고. 응. 뭐, 어, 모닝도. 어, 어, 음, 음, 음.
그러면서 얘가 토끼귀처럼 계속 올라왔는데 어떡하지, 얘가 계속 잘할 거야.
맞아, 맞아.
아니, 이쁘면 그거 하셔요. 근데 그래도 계속 고민하셨는데 아마 그거 결국은 가져가셨을 거야. 딱 이 수형이었거든요.
어, 진짜?
음, 음. 나는, 나는 내가 딱 그냥 요, 요거.
응,
나는 여기 요 모닝듀를 이렇게 얌전하게 이렇게 있는 거였는데 그 고객님 거는 엄마가 아래에 있고 아기가 위로 쭉 올라왔어.
응, 음, 음, 내, 음,
베리처럼 이렇게 올라와갖고 계속 고민하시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하셨는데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
음. 어, 그러니까 거봐. 다 취향이 틀려서 그렇다니까.
응. 헉, 너무 이쁘다.
근데 이제 우리 받으시는 고객님들은 우리 실장님 취향들이야.
응. 응.
<laughs>
아, 그런겨?
그렇지. 근데 어차피 골라오는 것도 내가 골라오니까 전부 다, 예, 전부 다 제가 골라오는 거라.
그럼 다 언니가 다 골라준 거잖아. 뭐야, 이거 살짝 금기 있는 거야?
네, 다 조금씩 있더라고요. 네, 그게 종자가 그런가 봐요.
그래? 어, 너무 이쁘다. 다시, 다시 언니, 요 다육이 이름이 뭐라고요?
파이어플라워.
파이어 플라워 미쳐. 우리 그때 언니 종자포 때 있던 그 애랑 똑같은 거죠?
음, 네, 맞아요.
얘가 그 애랑 똑같이 그거 완전 주황주황한 복숭아빛 주황으로 물들잖아.
네, 네, 네. 근데 여기서 지나가야 돼요.
아, 지금으로서는 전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언니 이 화분하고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
그러면서, 네. 그러니까 직사각이 의외로 어울린다. 봐봐. 다부님 이거 봐라. 내 거 빼고. 자, 요렇게 봐봐.
음, 너무 이쁩니다.
어, 내 거 빼고 봐봐. 자, 내 건 타원형이니까.
어, 사랑스럽다.
어, 그래. 예쁘지? 아, 얘는 숯불 너무 먹였어.
음, 너무 이쁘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laughs> 얘는 괜찮은데.
음, 괜찮아. 허, 예쁩니다. 자, 이제 우리 인사를 해야 되는데.
어, 해. 나 타협 뛰느라고.
자, 이번 시간, <laughs> 이번 시간 우리 사장님 엔시노 철화.
<laughs> 나 정신.
우리 둘 다 어떤 컨셉이었냐면 직사각 혹은 타원형 화분에다가 다육이를 어떻게 심을 거냐.
음, 네.
근데 우리 사장님 보세요. 타원형 화분에다가 동그랑 밥, 밥그릇 수형에 요 엔시노 철화를 딱 심었잖아요.
철화라서.
근데 언니 봐봐라. 언니 이거 뭐라고 닮았다고? 송편 닮았다고?
어, 여기 위에가 송편 같아.
눈알.
물만 크기도.
눈동자.
<laughs> 아, 그러네.
<laughs> 눈동자.
이렇게 얘, 얘가 들어가니까 눈동자.
너 에메랄드 눈동자를 가지고 있구나.
어, 요렇게.
엔시노 철화.
반드시 요렇게 만들고 싶어.
반드시 이렇게 만드는 날을 한번 기대해보고, 와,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어마. <laughs>
이거 파이어 플라워. 얘 이름이 뭐라고?
뭐?
이거 스위티.
스위티.
아, 우리 사장님 거 스위티 너무 예쁜 거.
얘도 다 금이 섞여가지고. 어, 내, 내 스위티 여기 있어.
아까 금발 일로 와봐 언니야 여기. 어, 사장님 스위티 진짜 너무 예쁘죠? 저 이거 보고 깜놀했잖아요. 너무 예뻐가지고.
처음엔 다 이쁘다 안 했어요.
어, 그래 맞아.
처음에 왔을 때는 어쩔 수 없다고 이게 뭐야 그랬어요.
어, 초록초록하다. 어, 어, 이게 뭐야 이렇게 했겠지.
내가, 내가 상처받은 말은 다 기억을 해요.
아, 그러게 말이야.
<laughs>
가만히 보면은 의외로, 아우, 진짜. 자, 이번 시간 사장님하고 신나는 분갈이. 여러분들 너무 예쁘죠? 직사각 화분, 타원형 화분, 요렇게 활용해 보셔요. 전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